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연일 여야 협치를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거대 여당인 민주당에서는 수적 우위를 내세워 야당을 무시한 채 밀어붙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봐야지 됩니까? 대통령의 말이 통하지 않는 대통령 레임덕이 와야지, 왔다고 봐야지 되는 겁니까? 아니면은 대통령께서는 협치를 얘기하고 민주당에서는 숫자로 밀어붙이는 행동으로 하는 국민을 상대로 한 짜고 치는 고스톱하는 중이십니까? 팔십칠 년 민주화 개헌 이후에 상임위원회 위원은 국회의원 의석수에 따라 여야 교섭 단체 간의 합의를 통해서 인원 조정 후에 상임위원장을 배분하던 오랜 전통이 있습니다. 민주당을 지지했던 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국민이나 미래통합당을 지지한 사십일 점 오 퍼센트의 국민 모두를 무시한 행동이 지금 이 국회에서 벌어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십이 개 상임위를 가져서 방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국민이 국회에게 준 권한대로 백칠십육 석 대 백삼 석의 비율을 정확하게 국회의 권한으로 해서 상임위에 배분하는 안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미래통합당은 이 수용안을 의원총회에서 거부했습니다. 또다시 재현된 미래통합당의 국회 발목 잡기 행태에 대단히 실망스럽고 개탄스럽습니다. 지난 이십 대 내내 미래통합당은 법사위원장의 권한을 악용해 수많은 민생 법안과 개혁 법안을 지연시키거나 좌초시켰습니다. 또한 그로 인해 무수한 파행수의 식물국회가 연출됐고 끝내는 동물국회마저 재현되었습니다. 이것이 지난 이십 대 국회에서 그렇게 법사위를 만들었고 그러한 법사위를 또다시 가지겠다라고 하는 것은 낯부끄러운 주장인 것입니다.
의장으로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여야 합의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의장으로서 마지막 합의를 촉구하기 위해 삼 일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십오 일 월요일 본회의를 열어 상임위원장 선출의 건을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 교섭단체의 대표들께서는 이제 결단과 리더십을 보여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